네, 안녕하세요. 빨간책입니다. 2021년 9월 26일자 업데이트입니다. 증권사 신규 계좌 개설 이벤트 및 20일 제한 공모 수수료 정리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20일 제한 없는 증권사는 유진삼성, 이베스트, 네, 키움증권, 하이투자, DB증권입니다. 이베스트는 한 개까지 무관한 거고요. 네, NH하나, 한투, KB는 카카오뱅크에서 만들 수 있고 NHK뱅크에서도 만들 수 있고요. 신한금투, IBK, SK, 신영, 교보, 대신, 현대차, 미래, 하나투자는 20일 제한이 다 있는데 최근에 신한이 풀렸었는데 다시 묶였는지 모르겠어요. 네, 현대차는 20일 제한이 풀렸었는데 다시 20일 제한이 있고요. 수수료는 네, 여기 내용 보고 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 여기 내용 중에 틀린 내용이나 오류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추후에 수정해서 다시 네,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증권사 신규 계좌 개설 이벤트죠. 일단 네이버페이를 보면 네이버페이에 혜택 쿠폰을 누르고 네, 거기서 보험금융을 누르면은 미래에셋증권 하나밖에 안 나오죠. 많이 사라졌어요 지금이요. 네. 관련 내용을 보면은 네, 15,000 포인트를 준다는 건데 신규 계좌 개설 또는 하고 매수를 하면은 최대 15,000 포인트가 지급이 되는데 개설하면 5,000, 국내 혹은 해외 주식 1만원 이상만 하셔도 네, 네이버페이 1만원 100% 지급. 가끔 이렇게 연계 계좌 개설로 해가지고 하는 경우에 수수료가 높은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수수료가 네, 싸죠. 0.0036396% 온라인 평생 무료고요. 해외 주식 0% 90일까지, 한전 수수료도 90일까지 0원. 기타 내용은 아래 유의사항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페이의 네, 이벤트 페이지를 보면은 여기에도 네, 증권 신규 계좌 개설 이벤트가 몇 가지가 있고요. 일단은 SK증권과 교보증권이 있고요. 혹시나 계좌 개설할 때 수수료 부분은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가끔 가다가 보면은 연계 페이지에 있는데도 증권사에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또 할 때 꼭 증권사 웹사이트도 한번 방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삼성페이에서 가입해도 수수료가 좋죠. SK증권 네, 0.004396976%. 증권사마다 여기 약간씩 틀려요. ETF랑 네, 일반 주식 거래 수수료 조금 틀리고 뭐 38, 34, 뭐 40 다 왔다 갔다 하죠. 일단은 해당 계좌에 10만원 이상 순 입금을 하면은 신세계 상품권 5,000원을 지급하고, 참고로 이벤트를 할 때 이벤트를 꼭 신청하고 하셔야 돼요. 가끔 신청 안 하고 그냥 개설하는 분들이 있는데 신청하고 마케팅 수신동의 꼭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300만원 이상 주식 거래하면은 3만원 상품권을 주는데 300만원은 매수 매도 합계고요. 150 플러스 150 이렇게 하면 되고, 거래는 보통 ETF 상품으로 많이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주식을 잘 못한다, 뭐 자신이 없다 이런 경우에 KB스타 단기 통안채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상품으로 하셔도 되고요. 다른 상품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네, 이 종목이죠. 단기 통화 안정 채권이죠. 네. 통화 관련 안전 채권이기 때문에 가격이 위아래에서 ETF가 LP가 유동성 공급자가 꽉 잡고 있기 때문에 한 주당 5원 정도 손실을 감내한다 그러면은 뭐 15주니까는 네, 5원이면 얼마죠? 75원인가요? 75원 손실만 하면 되고 ETF니까 수수료도 거래세도 없고요. 물론 거래 수수료는 발생하겠죠. 수수료는 300만원에 0.0043976%니까요. 네, 거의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기간은 9월 1일부터 9월 30날. 이에 뭐 300만원씩 거래를 하면은 매달 1만원씩 최대 6개월. 뭐 수수료가 훨씬 싸겠죠. 뭐 이에 이간도 있는데 보고 뭐 해당되는 분들은 하셔도 되고요. 혜택 1, 2는 12월 13일 1에 해당 계좌로 현금 입금하고, 혜택 1은 네, 2주 내 거래월 2월 2주 내 LMS 문자 메시지로 신세계 상품권 쿠폰 발송한다. 교보증권은 1만원 주는 거고요. 삼성페이고요. 네, 이벤트 참여하게 하고 개인정보 동의하고 뭐 이벤트 대상 확인하고 네, 쿠폰 번호 확인하고 뭐 이런 순서로 네, 한다. 참고로 교보증권은 20일 제한이 있죠. 수수료는 좀 높아요. 0.1492%. 네, 직접 개설하는 거랑 것과 비교를 한번 해봐야죠. 여긴 삼성페이고요. 네이버페이에서 봤던 미래에셋증권 동일한 게 있고요. 이베스트, 네, 증권 신규 계좌 개설도 있고요. 네, 미래에셋은 네, 네이버페이에서 봤던 거랑 조건이 거의 동일하죠. 수수료도 동일하고요. 네, 이베스트는 신규 개설 시 1만원, 국내 주식 거래 시 최대 35,000원. 신규로 개설해서 1만원을 받고 300만원 이상 거래한다 그러면 25,000원을 추가 지급하는데 혜택 지급일은 10월 5일, 이벤트 기간은 9월 30날까지. 이것도 동일하게 ETF로 거래하면 되고요. 일반 개별 주식 종목 주식들 거래가 자신 있다 그러면 그런 걸로 해도 되는데 처음 개설하시는 분들은 익숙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까 네. 네, 수수료는 0.015%. 계속해서 삼성페이고요. 삼성페이에 네, <laughs> 주식 거의 다 많이 몰려있는 것 같은데 유진투자증권 3만원 지급도 있죠. 예전에 SSG페이에서 7만원까지 줬었는데 그건 없어졌고요. 이거는 계좌 개설하고 그리고 국내 주식 300만원 이상 거래를 해야지 3만원 지급되니까 수수료는 0.008%, 기간은 10월 31일까지, 이벤트 신청 후 2월 15일자 이내 지급 예정. 이벤트 신청 당월에 계좌 개설 및 국내 주식 300만원 이상 거래 완료 시, 그러니까 계좌 개설 당월 9월달에 했으면 9월달에 하셔야죠. 괜히 재수없게 9월 30날 계좌 개설 해놓고 10월 1일 나면 안 준다는 내용이죠. 방법은 이벤트 신청, 계좌 개설, 유진투자증권 다운로드, 이벤트 기간 내 국내 주식 거래. 대상 조회 꼭 신청하게 하고 하셔야 돼요. 유의사항 다 읽어보시고. 자, 카카오뱅크죠. 카카오뱅크는 4개 증권사, NH, 한국, KB, 하나 이렇게 4개 증권사를 연결을 해서 20일 제한 없이 만들 수 있고요. 여기서 만들면은 뭐 해당 증권사에서 만들어도 비슷한 혜택을 주는 경우도 있고요. NH투자는 미 주식 한 주, 한국투자는 네, 국내 해외 주식 한 주. KB증권은 주식 쿠폰 1만원, 하나금융투자는 개설 축하 5천원, 해외 주식 거래 시 1만원. 자, 여기는 K뱅크고요. K뱅크에서 NH투자증권을 동일하게 개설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뭐 돈을 주는 게 아니라 K뱅크 비상장 주식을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최대 30주, 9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근데 뭐 K뱅크가 나중에 상장을 해가지고 2023년 뭐 4년 이렇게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뭐 그때까지 갖고 있다가 또 매출 받으면은 네, <laughs> 이게 더 나은 거 아닌가요, 사실? 네. 순서는 응모하고 계좌 개설 만들고 나무 앱 설치하고, 예, 이런 순서로 하면 됩니다. 네. 이건 카카오페이 페이지고요. 카카오페이도 뭐 1만원 이베스트 교보증권 받던 거 비슷한 게 거의 다 있습니다. 하나자산운용. 네. 예전에는 SSG나 뭐 실업 어플들, 네, 실업 어플들에도 있었는데 거의 다 사라졌고요. 많이 들어간 상황입니다. 연말쯤 되면은 또 신규 계좌 개설 하겠죠. 연말에 실적을 맞춰야 되니까, 네, 그때 전후에서 만드는 것도 나쁜 방법이 아닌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신규 계좌 개설 조건이 좋다 그러면 그냥 그때그때 만들어 버려요. 괜히 기다리다가 네, 닥쳤던 게 지붕 쳐다보는 <laughs> 꼴이 날 수도 있으니까. 네. 새로 공모주나, 네, 뭐 저희 페이지 채널에 구독자로 들어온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네, 다시 정리해서 알려드린 거고요. 매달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네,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